그동안 풋볼 매니저로 채널 운영을 해오면서 이렇게 플레이하려면 어떻게 하냐는 질문을 많이 받았는데 그때마다 영상을 만들어서 설명을 드릴까 하다가 생각보다 다뤄야 할 내용이 은근 많기도 하고 무엇보다 본인도 주먹구구식으로 꾸역꾸역 만드는 수준이라 이런 영상을 만들기가 상당히 민망했다. 그래도 형님들이 조금이라도 더 재밌게 게임을 즐길 수 있도록 여러 영상에 걸쳐서 하나씩 에디터 강의 영상을 만들까 하는데 앞서 말했다시피 저 또한 에디터를 잘 다루는 것은 아니어서 최대한 기본적이고 초보적인 내용만 설명드리는 점 참고 바라고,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만요 형님들. 본격적으로 에디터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전에 가장 먼저 로스터 패치부터 선행이 되어야만 하는데 그렇지 않으면 출시 당시 기준인 이삼이사 시즌으로 시작되기 때문이다. 아마 게임에 처음 입문한 형님들은 여기서부터 벽을 느낄 텐데 그래서 오늘은 로스터 패치를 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릴까 한다. 사실 이 로스터 패치란 건 생각 이상으로 쉽고 간단한데 에프엠코리아와 같은 풋볼매니저 관련 사이트를 찾아간 뒤 로스터 게시판에서 필요한 로스터를 내려받으면 된다. 그중 가장 필수적인 로스터가 바로 이 프로 로스터인데 게시글 링크는 설명란에 달아둘 테니 추천 하나씩 눌러주시고 알지 파일을 다운한 뒤에 압축을 풀면 이렇게 여러가지 파일들이 두두 등장할 것이다. 그러면 이 파일 전체를 그대로 위 폴더에 옮기면 끝이다. 이제 풋볼 매니저를 켜서 커리어 게임을 눌러보면 전과 달리 아까 옮겼던 수많은 파일들이 뜰 것이고 이걸 다 체크하고 시작하면 최신 로스터로 플레이가 가능하다. 기존에 혹시 다른 로스터 파일이 있는 형님들이라면 로스터 충돌 이슈가 생길 수 있으니 가급적이면 새로 받은 파일들만 체크하시는 게 좋다. 이 에디터 파일들은 각각의 역할이 존재하는데 국가리그별 승강 현황과 유럽대회 진출팀을 최신화하거나 부상현황, 유망주 등을 생성하는 역할을 한다. 이 중에서 다른 건 몰라도 반드시 기억해야 할 파일은 바로 이 두 가지 파일인데 이건 선수들의 이적 현황이 적용되는 파일이고 이건 선수들의 현재 기량이 반영되는 파일이다. 이 이적 파일이 체크된 상태로 시작해야 최신 로스터가 반영된 게임을 시작할 수 있고 이 능력치 파일이 체크된 상태로 시작해야 선수들의 능력치가 현재 기량이 반영된 상태가 된다. 앞으로 에디터 강의에서 가장 많이 쓰일 파일들이며 추후에 이적이 실시간으로 반영될 때마다 게시판에 올라온 이 transfers 파일만 받아서 새로 덮어쓰기를 하면 최신 로스터를 즐길 수 있다. 이외에도 게시판을 잘 찾아보시면 게임의 현실성을 올려주는 현실성 증가 로스터, 사우디 구단의 무지성 영입을 줄여주는 사우디 너프 로스터, 생각만 해도 개빡치는 부상을 줄여주는 부상 감소 로스터, 대회 이름을 실명화해주는 실명화 로스터 등 게임의 재미를 올려주는 다양한 에디터 파일들이 있으니 기존의 프로 로스터와 잘 병행해서 게임을 즐겨주시면 된다. 자료를 받을 때 추천 하나씩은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이 모든 파일들은 내장 에디터를 통해서 생산 또는 수정이 되는데 다음 영상부터는 이 에디터 파일을 어떻게 만들면 되는지 본격적으로 하나씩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다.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한 번만요 형님들.